3대 150인데. 도전 교체. 재도전. 제가 형님 다리를 잡고 격투기 대장님 다리를 잡고 1분 동안 한번 넘어뜨리는 걸로 도전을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한 90kg 나가거든요. 한번 뭐 들어보겠다고?
네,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몸무게 83kg 나갑니다.
아 진짜? 30, 83kg.
네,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오씨, 몸이 너무 좋은데? 오이씨, 장난 아닌데?
다리 하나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자, 대장코치
<laughs> 아니 근데, 아니 드는 건 잘 되네. 이거는 안 되는데. 옛날에 태어났으면 머슴으로 아주 잘 팔렸을 것 같아. 머슴으로 많이 하면서 낮에는 많이 쌀까마 메고 밤에는 많이. <laughs>
자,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넘기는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도전합니다.
이거 하나 줄게.
네.
시작. 잠깐, 나 씨, 야, 내 씨부를 <laughs> 아니 똥꼬 팬티를 만들어.
아, 설명을 안 해주셨잖아요.
뭐가?
어떻게 잡고 하라고.
이거 하나 줄게.
네.
아니, 다리를 잡으라. 다리.
알겠습니다. 다리만.
아니 똥꼬 씨. 이 버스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아 너무 치욕스러워. 저 안 할게요. 나 안 할게요. 나 이런 게임은 못 할 것 같아.
야. 다리 다리.
준비 고! 야! 3대 150! 3대 500!
기능성 트레이닝에 좀 자부심을 갖고 저희 격투기 대장님한테 호기 있게 찾아왔습니다. 한데 안 됩니다. 이게 현실이고요. 제가 나중에 훈련을 더 해서 저희 격투기 대장님한테 다시 예, 재도전을 할 수 있도록 훈련을 많이 하고 오겠습니다.
재도전?
근데 대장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나?
네.
남자는 40대! <laughs> 여러분들 부록! 40대 넘은 아저씨들 힘내세요. 아직까지 견제합니다. 예? 아직 40대 죽지 않았다. 남자는 40대.
네.
너 몇 살이야?
저 이제 30 후반입니다.
그러면 아직 멀었다.
네.
<laughs> 나이 더 먹고 와라.
제 마흔 돼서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보는 거로 만족하지 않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설정까지 꼭 해주셔야 돼요.
부탁드립니다.
네. 하여튼 뭐 지금까지 유우성의 입터뷰.
네, 대장코치 도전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